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어, 오랜만에 제 영상 올려, 올리는데요. 음, 좀, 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힘들어서 지금 열심히 매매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매매했던 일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매매 일지인데요. 음, 저희가 지금 이번 달은 마감을 손실이 났습니다. 손실이 났는데요. 이 손실 날 이유가 제가 이월 달에 그 저희 회원님들이 직장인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원래는 그 좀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단타보다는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중장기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 이월 달에 테스트로 어, 했었습니다. 했던데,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역시 단타가 살 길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비중 그 투자금을 이제 종목별로 이제 비중 실패로 인해 가지고 음, 매매할 총알이 없었어요. 총알이 없어 가지고 지금 이월 달에 계속 끌고 왔던 종목들 중에 정리를 했습니다. 수익을 좀 내다가 총알이 없다고 하시길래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좀 비중이 크죠. 그래서 수익이 남, 수익 날, 난 만큼 계속 정리를 했습니다. 원칙은 제가 말일날 음, 수익을 그 규합을 해서 합을 내서 어, 어느 정도 그 수익금에서 안 가는 종목을 해지를 할 게 원칙입니다. 원칙인데 어, 중간에 그냥 정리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어, 수익 난 거 막 중간에 안 가는 거 종목 수익 손질, 손절을 해버리니까 아, 그 다음부터는 총알이 확보돼도 이 매매할 그 뭐라 의욕이라나 전의를 상실했다거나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해서 그래서 열심히 몸부림을 쳤고, 그래서 뭐 장이 안 좋은 과정에서도 음 그래서 선전을 했다고 봅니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했는 종목이 몇 개 없어요. 총알이 없어서 보시면 그죠? 해서 일단 총알 확보는 좀 했으니까 음, 다시 한번 사월 달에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청하시는 분들께 송구한 말씀 드리고요. 사월 달부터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규합을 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원해 주신 여러분 끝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